안녕하십니까, 기양산 부자벌꿀입니다. 오늘 2월 28일 금요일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2월 13일 날 3차 화분떡을 넣었는데 오늘 4차 화분떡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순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시청해 주십시오. 아, 떡을 거의 다 먹었네요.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벌을 한번 볼까요? 5번 짝입니다. 양식이 많네요. 4번 짝입니다. 요것도 양식이 많네요. 산란은 안 나갔네요. 4번까지는 안 나갔고. 한번 밀어 넣겠습니다. 넣고. 안에 잘 안 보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3번 장. 아, 봉판이네요. 봉판. 왕이 여기 있습니다. 열심히 산란하고 있습니다. 봉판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중앙에는 지금 터져 나왔고 다시 산란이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봉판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 80% 정도 형성이 된 것 같습니다. 자, 2번 장. 2번 장 역시 봉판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여기는 젖이 다 들어갔네요. 충을 싣고. 여기도 봉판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 80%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1번 장 역시 안쪽에 지금 봉판이 형성이 되어 있고 벌이 이제 까나왔습니다. 까나오고 충을 박아 놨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봉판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하, 공간이 없는데. 자, 이렇게 해서 4차 화분떡 보충을 했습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막 벌들이 지금 뭐 굉장히 활동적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